인천경제청은 이 송도 국제도시에 워터프런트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수로와 호수를 활용해서 한국의 베네치아로 만들겠다는 구상인데요. 총 사 단계로 나눠서 공사를 진행하는데 이 두 번째 단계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송도 육공구 호수 일대입니다. 대형 크레인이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추를 조심스럽게 옮깁니다. 물속에서 모래를 파내는 배를 띄우기 위해서입니다. 오천 마력급 대형 준설선이 투입되면서 송도 워터프런트 일의 이 단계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바닥을 파내는 준설공사가 모두 끝나면 이 점 오 미터의 수심을 확보하게 되고 이곳에는 다양한 친수 공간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금일 진수된 준설선은 네, 펌핑 등 부속 시설물을 연결하고 흡입된 토사를 장거리까지 이동시킬 대형 관로를 연결하게 됩니다. 사전 작업이 완료되면 본격적으로 육 개월간의 준설 작업이 시행됩니다.
송도 워터프런트 조성 사업은 도시 전체를 미음자 형태의 친수 공간으로 만드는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총 네 단계에 걸쳐 추진되는데 일의 일 단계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준공됐고 일의 이 단계는 지난해 이월 착공한 뒤 각종 인허가 절차를 거쳐 이달부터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에 완공되는 일의 이 단계 구간에는 차도교 두 개와 보도교 두 개, 그리고 산책길과 전망대 등이 함께 조성됩니다. 인천경제청은 이천삼십 년까지 일의 삼 단계와 이 단계까지 모두 마무리 짓겠다는 구상입니다. 한국판 베네치아로 만드는 워터프런트 조성 사업. 사업이 완공되면 매일 이백사십만 톤의 바닷물이 유입돼 이, 삼 등급 이상의 수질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윤입니다.